자, 마지막 오른손 딱 때릴 때 기합 넣습니다. 알겠습니까? 기합, 어이! 하면서 하세요. 자, 거리 조절하시고요. <laughs> 뭘 몰래요? 자, 열심히 하세요. 주먹 볼에 붙여라, 항상. 주먹 볼에 붙이세요. 자, 최선을 다해서. 그렇지. 더 때려, 더 때려.
몇 번 했지?
때릴 때마다 하나, 둘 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대로 쑥쑥. 그렇지. 상대 보면서 주먹은 볼에 붙이세요. 주먹 볼에 붙여. 방어 자세 무조건 볼에 붙이는 거야. 그렇지. 주먹 볼에 붙여. 그렇지. 그렇지. 잘 때린다. 그렇지. 볼에 하나도 안 붙이는데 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몸이 이동하면서 때리세요. 몸이 이동하면서. 준우 잘 때리네. 근데 볼에 안 붙이네. 힘 빼고, 힘 빼고. 내일 주먹 아플 수 있어. 너무 세게 때리면. 제 바로 다음 체인지. 다음 들어가세요. 노현이랑 서준이 체인지. 서준아, 살살 해야 돼. 알겠지? 동생이니까. 알겠어? 너 봐줘야 돼. 알겠지?
옆으로 당기세요. 저기요.
아, 그냥 해. 돼. 그냥 해. 잘 알려주는데.
네.
자, 빨리빨리 준비하세요.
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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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먹은 볼에 붙이면서 항상 주먹 볼에 붙여. 자, 준비. 서준이 동생 봐주면서 해야 된다. 알겠지? 세게 하면 큰 형들이랑 다 할 거야. 뭔지 알겠어? 준비 잘 해보세요. 볼에 안 붙이네. 자꾸 볼에 붙여.
준비, 시작! 쭉. 그렇지. 항상 방어 자세는 볼에 붙입니다. 그렇지. 오, 잘 뻗는데. 그렇지. 볼에 붙이세요. 주먹은 볼에. 그렇지. 그렇지. 둘 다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네, 안녕하세요. 자, 열심히 하세요. 그렇지. 잘 뻗네. 자, 볼에 붙이세요. 방어 자세. 항상 방어 준비 자세가 돼 있어요. 방어 딱 자세가 돼야죠.
죄송합니다.
어? 왜 이렇게 늦게 왔을까? 어? 빨리빨리 와. 빨리 자기 차, 빨리. 아, 저기 뭐야. 아니야, 오늘 저기 장갑 끼고, 몸통 보호대만 차. 아니야. 장갑. 글러브 낄 거야, 오늘 글러브. 알지? 아, 왜 다 체육관 거를 다 가져가는 거야? 어? 자, 어? 그 장갑 껴. 어제 꼈던 장갑 아니야? 어제 안 꼈었어? 알았어. 주먹을 항상 볼에 붙이세요. 주먹 항상 볼에. 태권도 아니고 합기도입니다. 그렇지. 때려. 아, 방어 자세가 하나도 안 되네요. 얼굴 맞으면 기절합니다. 방어 자세 합니다. 자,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자, 방어 자세 항상 신경 써야 돼. 내가 방어 자세, 방어할 준비가 돼 있어야지. 그렇지.
끝.
가운데로 오세요. 항상 가운데를 지키려고 노력을 해봐. 준비 시작하세요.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저거 봐라.
무다무다 한 거야.
자, 바로 체인지 바꾸세요. 한 바퀴 돌면 상대 바꾸겠습니다. 저기 얘들아, 저기 헤드기어 저기 두 개 더 갖고 와.
네.
두 개 더 갖고 와. 저기, 어?
저 가요? 저 가요?
아니? 아니? 여기 서 있어. 저기 껴. 일로와, 저기 형들 줘. 하율이 형이랑, 한유라, 하율아 같이 껴. 글러브 끼고 해. 아, 저거 헤드기어 끼고 해. 그 다음 너네 차례니까. 알겠지? 일로와. 해줄게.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아니, 뭐가 돼, 되긴 뭐가 돼. 하나도 안 됐는데. 와줄게. 기다려봐. 으쌰. 됐어요. 가세요. 셋이 번갈아 가면서 해. 셋이 번갈아 가면서. 준비. 자세 잡아. 준비. 시작.
아, 방어 자세 항상 준비가 돼 있어요. 방어 준비가. 그렇지. 주먹 휘둘리지 말고 뻗는 연습을 해야 돼. 뻗는 거. 그렇지. 그렇지. 야, 패드비 들어갔다. 그렇지. 야, 전투적인데. 좋아, 좋아. 자, 얼굴 때리면 사고합니다. 한 바퀴 빠져, 한 번 빠져서. 얼굴 때리면 사고합니다. 조심, 안 다치게. 어우, 야, 잘 맞추네. 어허, 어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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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줘. 그냥 뻗어. 그렇지. 글러브 어깨 몸통만 터치합니다. 그렇지. 어우, 좋다. 야. 방어 자세 신경 써. 항상 볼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반대 손은 항상 방어를 해야 돼. 때리면서도 방어를 해야 돼. 남은 손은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 총알처럼 때리세요. 총알. 빵! 빵! 소리나게. 그렇지. 그렇지. 바로. 자. 한 바퀴 돌았습니까? 아니, 너네 안 했지? 나와. 둘이. 골라볼게요. 그 다음, 여기 하면 한 바퀴 도니까. 저기 뭐야, 도현이랑 중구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준호랑 재혁이랑 같이 하고, 윤성이랑 서준이랑 같이 해. 동생들이랑 한번 해봐. 준비. 자, 빨리빨리 쓰세요. 준비. 김준호, 김재혁 헤드기어 끼고 연습해. 준비.
글러브는 안 끼는 거죠?
샌드백 때려. 샌드백 때리면 되지. 샌드백 살살 때려라. 딱딱하다잉. 준비.
재혁이 거기 있으면 발, 맞아. 형아들한테 일로 와. 그렇지. 그 안에 가서 써. 그렇지. 준비. 준비됐습니까? 준비. 자, 한유라 동생 봐줘야 된다. 알겠지? 어깨, 배때기, 글러브만 때립니다. 알겠습니까? 준비. 한유리 방어 쪽으로 해, 방어 쪽으로. 준비, 시작. 그렇지. 주먹을 가드를 해야지. 주먹 가드를. 지금 주먹 가드를 하나도 안 하잖아. 그렇지. 저기 하윤아, 저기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 내가 뭘 해야 되나 생각하면서 해봐. 그렇게 해봐, 시작. 그렇게도 해도 되고, 어깨랑 배랑 글러브만 치면 돼. 해봐. 그렇지. 어깨도 치고, 어깨도 쳐봐. 그렇지. 그렇지. 그래. 감정에 막 움직이면 안 돼. 막 때리면서 흥분하면 안 돼. 그러면 동작이 커지게 되는 거야. 내 감정을 잘 잡아 컨트롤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자, 한율이도 공격해봐, 이제. 시작. 살살 할 거야, 한율이. 그렇지. 그렇지. 툭툭. 그렇지. 힘 빼고. 그렇지. 자, 계속하세요. 자세 잡아. 계속해. 힘 빼고, 하율이 너무 힘준다. 힘주면은 동작이 너무 커지고 느려져요. 힘 빼고 툭툭. 여보세요? 어? 어. 응. 3,000원. 3,000원짜리. 결제를 저기 그 협회 통장으로 입금해주면 될걸? 어.
못 쓰게 된다고? 뭔 소리야, 그게? 신회원으로 입금하면 되잖아. 그게 뭔 소리야? 안 된다고?
내
어. 누르면 안 써진다고? 뭔지 이해가 안 되네. 일단은 이따가 지금 수업 중이니까 기다림이 이따 마지막 거 할 때 한번 확인해 볼게. 아. 아, 바로 물 한 잔 먹고 오겠습니다. 물 한 잔 먹고 오세요.
이렇게
어? 아니, 지금 전화하느라.
어. 어.
다음 재훈이 한 판 해. 알겠지?
네.
어. 아, 혼자 뜯으면 되지. help가 뭐예요?
Help me please.
자, 물 한 잔 먹고. 그 다음 헤드기어 썼던 사람 다시 쓰고 오면 돼. 알겠지?
네.
여기 있다고요?
어? 어, 걷다 놔.
여기 있다고. 이거는 그냥
걷다 놓고. 아까 헤드기어 누가 썼었어?
저요.
어, 둘이 쓰고. 그 다음 또 팀 누구야? 저기 뭐야, 서준이랑 윤성이 껴? 알겠지? 그 다음, 알겠지? 어허.
이 맛이지.
까부네, 까부네. 큰일 나. 넘어지는 순간 동생들 덮치게 되는 거요. 고래가 막 너네 위로 떨어진다 생각해봐. 이야, 엄청나겠다, 그지? 똑같은 거야. 장난치지 마, 수업 시간에. 네, 안녕하세요. 자, 준비, 빨리 끼세요. 빨리 끼세요. 준비, 준비하시고. 셋이 해, 셋이. 그래, 셋이. 준비. 자, 해갖고, 준비. 저기 누구야, 여기 누구야. 준비. 준호 좀 봐주면서 해야 된다. 알겠지? 준비, 잘 세워. 준비. 시작. 그렇지. 자신감 있게 들어가야 돼, 재혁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신감이 없다. 자신감이 없어. 지금 더 자신감 있게. 그렇지. 줄을 좀만 더 힘 빼고. 그렇지. 방어 자세 항상 방어 자세 합니다. 방어 자세 하세요. 그렇지. 아들이랑도 자꾸 해봐야 돼. 그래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자꾸 뻗어줘. 뻗어줘. 그렇지. 잘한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열심히 하세요. 밀어치지 마. 밀어치면 안 돼. 툭툭 끊어쳐. 밀어치면은 그 다음 동작이 안 나오는 거야. 항상 툭툭, 툭툭, 툭툭. 그렇지. 툭툭. 하늘 힘 좀 빼고, 힘 빼고, 몸에 힘 빼고, 툭툭. 그냥 툭툭 가볍게. 세게 치면 그 다음날 주먹이 아프다게. 단련이 안 돼서. 그렇게, 그거는 동생을 기만하는 거야. 뭔지 알겠어? 그렇게 하지 마. 그거는 동생이 일방적으로 때리는 거야. 서로 대련이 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이건 잘못된 거야. 뭔지 알겠어? 고쳐. 바로. 자, 그 다음.
이런 거 미리 껴요?
미리 껴. 그 다음 나오세요. 그 다음 누구였어? 서준이 나오고, 미리 끼고. 자, 미리미리 해드려. 미리미리 끼세요. 준비. 준비, 시작. 자, 감정적으로 하지 말고 내가 뭘 해야 되나 고민을 해봐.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렇지. 생각하면서 해야 돼. 아무런 생각 없이 막 뻗으면 안 돼. 생각하면서 생각을 해. 그렇지. 방어 자세 하나도 안 된다. 안 된다. 방어 자세. 방어 자세. 그렇지. 서준이 힘 좀 빼라. 힘 주면 형들이랑 시킨다. 열심히 하세요. 그렇지. 힘 빼고 서로 서로 힘 빼고 해. 힘 빼고 지금 툭툭 마주쳐야 돼. 툭툭. 툭툭이 잘 돼. 툭툭. 자, 툭툭. 그렇지. 서로 공격은 해야지. 왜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렇지. 툭툭. 툭툭. 그렇지. 힘 조절하세요. 힘 조절. 자신감 있게.
아니, 괜찮아요.
좋다. 잘하고 있어. 그렇지. 쭉쭉 뻗어줘. 그렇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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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그렇지. 쭉쭉. 그렇지. 자신감 있게 들어가야 돼. 윤성이가 자신감 있게 들어가. 형아 키 커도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야 형이 공격 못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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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서준 힘 좀 빼고. 준비 시작해. 힘 조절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쭉쭉, 쭉쭉, 쭉쭉. 그렇지. 좋다. 윤성이 많이 공격해봐. 그렇지. 공격 계속해야 돼. 그렇지. 좋아. 더 들어가. 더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막 들어가. 정신 사납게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바로 잘했어요. 자, 그 다음 나오고. 서준이 형아들한테 줘라. 헤드기어. 그 다음 누구야? 준호 빨리 나와. 중고 힘 빼고 해. 준비.
저희 둘이에요?
아니지. 하율이랑 지영이. 너네 둘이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야. 하율이랑 계속. 방어 자세 하나도 안 해야 돼. 방어 자세 하나도 안 해. 방어 자세를 안 하면 의미가 없는 거요. 무조건 방어 자세. 볼에 붙여. 볼에 붙이는 걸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준비. 그냥 어어어 이렇게 때리는 건 노동이야, 노동. 기술 레벨업을 해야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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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봐. 서준이 봐봐, 서준이 봐봐. 이게 아니라 땅땅 자세, 땅땅 자세. 자꾸 그거 연습해야 돼. 자세를. 볼에 하나도 안 붙이냐, 준호 봐봐. 머리통 탁 맞으면 이제 기절이야. 무조건 방어 자세, 볼에 붙여. 치고 볼에 붙이고. 준비. 시작. 적극적으로 들어가세요. 적극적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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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힘차게 들어가야 돼. 힘차게. 그렇지. 그렇지. 휘둘르지 말고 방어 자세 해야지. 방어 자세. 볼때기 딱 붙여. 그렇지. 들어가. 더 들어가야 돼. 그렇지. 한 번 더. 볼에 붙이세요. 볼에 붙이세요. 주먹 항상 손 올려. 그렇지.
중구도 공격해야 돼. 그래야 동생이 느는 거야. 동생이 가만히 서 있는 게 배려가 아니야. 도현이 손 안 올리네. 그렇지. 손 올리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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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근데 너무 느려. 주먹 빠르게. 그렇지. 주먹 빨라야 돼. 주먹이 빨라야 돼. 느려. 너무 느려. 툭, 툭, 툭. 그렇지. 잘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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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올려. 손 올려. 잘 잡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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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때렸으면 어깨 딱 때리려고 해봐야 돼. 자꾸 이어가게, 공격이 이어지게. 그렇지. 그렇지. 그래. 좀 더 빠르게 스피드가 있어야 돼. 스피드. 지금 스피드가 없어. 빠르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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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중구가 잘 도와주네, 동생을. 중구도 공격해야 돼. 그렇지. 공격해야 돼. 피하기만 하면 안 돼. 피하기만 한다고 동생이 느는 게 아니야. 그렇지. 바로 체인지. 그 다음 나오세요. 아, 준비. 자, 준비했어요. 재현이 살살 해야 된다. 살살 해라고, 살살. 자, 잘 바꿉니다. 중구랑 서준이하고, 저기 재혁이랑 도현이하고, 윤성이랑 준호이.
어, 글러브 오랜만이다.
빨리빨리 끼워. 늦게 끼는 사람 다 하고 해라. 준비.
제가
시작. 아, <laughs> 빨리 끼워. 방어 자세 확실히. 텀이 여유가 있겠죠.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준비. 잘 잡아. 준비.
힘 있네, 라니.
준비. 너 진짜. 가서 빨리 먼지 쳐. 준비. 시작. 자, 방어 자세 무조건 볼에 붙이고 시작해. 자, 뭐해? 얼음땡이야? 시작하세요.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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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어 자세 막 풀리면 안 돼. 한 손은 무조건 방어하고 있어야 돼. 한 손은 무조건 방어. 그렇지. 한 손은 무조건 방어. 툭.
재훈이는 들어오는 거 막어. 주먹으로 쳐서 막아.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계속해. 그렇지. 힘 빼고 해야 돼. 지금 힘 주니까 스텝이 막 꼬여. 하열아, 힘 빼고. 툭툭 친다 생각해, 툭툭. 툭툭이 약해 보여도 진짜 센 거야. 아, 재훈이도 이제 공격 시작해. 너도 공격 시작해. 힘 빼고. 야, 얼굴 안 돼. 어깨, 배. 글러브만 때려. 힘 빼고. 힘을 주면 안 돼. 몸에 힘을 빼고. 손만 뻗으면 돼, 손만. 손 안 뻗어서 그래, 지금.
네가
그래. 좋아, 잘하고 있어. 힘 빼고, 힘 빼고, 툭툭. 그렇지. 툭툭 뻗어. 힘 주면은 그 다음 동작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야. 힘 빼고, 하나 힘 준다, 너무 힘 준다. 힘 빼고. 힘 주면 금방 지쳐. 힘 빼고. 바로 체인지. 바꿔. 자, 회독이 썼어, 왜 안 썼어? 빨리 써, 네 손. 그렇지. 준우로. 그 다음 저기 줘. 저기, 그 다음 중구랑 서준이 줘. 그렇지. 중구랑 서준이. 여기까지. 자, 글러브 정리합니다. 글러브 정리. 자, 나중에 봐요. 안녕.
내가 전문이지.